여호수아 1장 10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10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아멘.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침 일찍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아침 일찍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마스크 썼으니까요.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합시다.
우리 마스크 썼으니까요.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평소 같으면 새벽에 이렇게 오시니까 서로 얼굴 보고 인사하기가 <laughs> 마스크 썼으니까요.
평소 같으면 새벽에 이렇게 오시니까 서로 얼굴 보고 인사하기가 마스크 썼으니까요.
신년 특별 새벽기도 첫날 저와 여러분 모두를 정말 새롭게 하시고 성결케 하시고 거룩케 하시는 귀한 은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년 특별 새벽기도 첫날 저와 여러분 모두를 정말 새롭게 하시고 성결케 하시고 거룩케 하시는 귀한 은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앞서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약속한 땅으로 가라 하신 이 말씀에 여호수아가 어떻게 순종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은 앞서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약속한 땅으로 가라 하신 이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시 얘기하면 혼자 계획하고 혼자 준비하고 혼자 결정하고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않고 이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대, 새로운 상황과 환경을 향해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함께 어떻게 새롭게 나아가고 있는지를 말씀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혼자 계획하고 혼자 준비하고 혼자 결정하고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않고 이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대, 새로운 상황과 환경을 향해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함께 어떻게 새롭게 나아가고 있는지를 말씀합니다.
그것은 바로 준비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바로 준비하는 일입니다.
앞서 9절까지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 준비시키셨다면 이제는 여호수아가 실질적인 준비를 합니다.
앞서 9절까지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 준비시키셨다면 이제는 여호수아가 실질적인 준비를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양식을 준비합니다.
그 첫 번째로 양식을 준비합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을 보면 모든 백성에게 양식을 준비하라 얘기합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을 보면 모든 백성에게 양식을 준비하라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흘 안에 하나님 주신 땅에 들어갈 거니까 양식을 준비해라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흘 안에 하나님 주신 땅에 들어갈 거니까 양식을 준비해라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의문이 드는 거죠.
양식을 준비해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의문이 드는 거죠.
사흘 안에 저 땅으로 요단을 건너서 갈 건데, 그럼 우리 송경신 예배 때 나눴던 것처럼 준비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사흘 안에 저 땅으로 요단을 건너서 갈 건데, 그럼 우리 성경신 예배 때 나눴던 것처럼 준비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단강 갈라진 것도 알고 여리고가 무너진 것도 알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단강 갈라진 것도 알고 여리고가 무너진 것도 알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을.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려면 배 준비해야죠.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을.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려면 배 준비해야죠.
당연한 일입니다. 건너가서 전쟁하고 정복하고 나아가려면 전쟁 준비해야죠.
당연한 일입니다. 건너가서 전쟁하고 정복하고 나아가려면 전쟁 준비해야죠.
군사훈련 해야죠.
군사훈련 해야죠.
최소한 행군을 이렇게 할 거다.
최소한 행군을 이렇게 할 거다.
여자와 노인들과 어린아이들은 뒤로 빠지고 군사들이 앞에 나갈 거다.
여자와 노인들과 어린아이들은 뒤로 빠지고 군사들이 앞에 나갈 거다.
요렇게 대열을 바꿔라. 뭐 이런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대열을 바꿔라.
양식 준비하라고 합니다.
뭐 이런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전혀 없습니다. 양식 준비하라고 합니다.
더 이해되지 않는 건 뭐냐면 지금 하늘에서 만나 내리고 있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더 이해되지 않는 건 뭐냐면 지금 하늘에서 만나 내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만나가 내립니다. 근데 양식 준비하라는 거죠.
매일매일 만나가 내립니다.
그리고 후에 5장에 넘어가면 이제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만나를 그치게 하십니다.
근데 양식 준비하라고 합니다. 매일매일 만나가 내립니다. 그리고 후에 5장에 넘어가면 이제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만나를 그치게 하십니다.
근데 그치게 하시는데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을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근데 그치게 하시는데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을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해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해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만나가 그쳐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소출을 먹었다는 얘기죠.
그해 가나안 땅의 만나가 그쳐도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 소출을 먹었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양식 준비 안 해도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양식 준비 안 해도 됩니다.
굳이 양식 준비 안 해도 되는데 왜 양식 준비하라고 하느냐라는 거죠.
굳이 양식 준비 안 해도 되는데 왜 양식 준비하라고 하느냐라는 왜 양식 하나님 주시는 만나 여전히 내리고 있고 가나안에 들어가도 만나가 그쳐도 거기 하나님께서 그 땅의 소출로 양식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왜 양식 준비하라고 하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 주시는 만나 여전히 내리고 있고 가나안에 들어가도 만나가 그쳐도 거기 하나님께서 그 땅의 소출로 양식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왜 양식 준비하라고 하느냐라는 겁니다. 이거 불신앙 아닌가. 하나님이 이미 다 행하실 건데 양식 준비하라고 하는 게 오히려 불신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불신앙 아닌가 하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다 행하실 건데 양식 준비하라고 하는 게 오히려 불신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준비하라고 하는 게 오히려 불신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준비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준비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광야를 지나면서 이스라엘이 준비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광야를 지나면서 이스라엘이 준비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도 준비해 주셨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 메추라기도 다 내려주셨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갈 길도 다 준비하고 예비하고 인도해 가셨습니다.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도 준비해 주셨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 메추라기도 다 내려주셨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갈 길도 다 준비하고 예비하고 인도해 가셨습니다.
준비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여기는 광야와 다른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는 광야와 다른 곳입니다.
하늘에서 만나 내려오기를 기다리는 땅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하늘에서 만나 내려오기를 기다리는 땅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 땅의 소출을 먹었다라는 얘기를 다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 땅의 소출을 먹었다라는 얘기를 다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는 그냥 주워다 먹으면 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는 그냥 주워다 먹으면 됩니다.
물론 굽기도 하고 삶기도 하고 볶기도 하고 자기들 입맛에 맞게 해서 먹었지만 소출을 수확하고 저장하고 요리해서 먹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일이죠.
물론 굽기도 하고 삶기도 하고 볶기도 하고 자기들 입맛에 맞게 해서 먹었지만 소출을 수확하고 저장하고 요리해서 먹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일이죠.
그러니 양식을 준비하라 한 이 말은 그냥 양식 준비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 양식을 준비하라 한 이 말은 그냥 양식 준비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들어가서 살 준비하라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들어가서 살 준비하라는 겁니다.
재밌죠? 전쟁 준비도 안 해도 되고 강 건널 준비 안 해도 되고 그냥 가서 살 준비하라는 겁니다.
재밌죠? 전쟁 준비도 안 해도 되고 강 건널 준비 안 해도 되고 그냥 가서 살 준비하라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실제 밥해 먹어보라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가서 살 준비하라는 겁니다.
실제 밥해 먹어보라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실제 밥해 먹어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고3 학생이 수능 시험을 봤습니다.
예를 들면 고3 학생이 수능 시험을 봤습니다.
그런데 얘가 면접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노트북 사고 패드 사고 강의 들을 준비하는 거죠.
그런데 얘가 수능 시험을 봤습니다. 면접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노트북 사고 패드 사고 강의 들을 준비하는 거죠.
왜요? 자기는 합격한 게 확실하거든요.
왜요?
지금 그런 겁니다.
자기는 합격한 게 확실하거든요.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런 겁니다.
양식 준비해라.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가서 먹고 살 거 예행 연습해봐라 하는 겁니다.
양식 준비해라. 가서 먹고 살 거 예행 연습해봐라 하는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 자, 지금까지 40년 광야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삶의 습관과 태도를 바꿔라.
이걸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 자, 지금까지 40년 광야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삶의 습관과 태도를 바꿔라.
거기 가면 밥 지어 먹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거기 가면 밥 지어 먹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광야의 생활 방식 그대로 그냥 살다가 그대로 들어가면 당황스럽다.
그렇지 않고 광야의 생활 방식 그대로 그냥 살다가 그대로 들어가면 당황스럽다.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하나님 주신다 해도 우리가 아무 준비 안 하고 그냥 이대로 이 생활 방식 그대로 그냥 들어가면 그건 축복이 되지 못한다.
아무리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하나님 주신다 해도 우리가 아무 준비 안 하고 그냥 이대로 이 생활 방식 그대로 그냥 들어가면 그건 축복이 되지 못한다.
그러니 양식 준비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양식 준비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아무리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되고 하나님 함께하니 낙심치 말고 두려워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아무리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되고 하나님 함께하니 낙심치 말고 두려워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그런 위로와 격려와 소망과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도 그 축복이 축복되도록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그 축복이 축복 못 된다는 거죠.
그런 위로와 격려와 소망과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도 그 축복이 축복되도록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그 축복이 축복 못 된다는 거죠.
대학에 합격 통지를 받았어도 가서 강의 들을 준비 하나도 안 하면 그 학생이 어떻게 대학생 될 수 있겠습니까?
대학에 합격 통지를 받았어도 가서 강의 들을 준비 하나도 안 하면 그 학생이 어떻게 대학생 될 수 있겠습니까?
지금껏 살아온 삶의 태도와 방식과 습관을 바꾸고 새롭게 하며 준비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껏 살아온 삶의 태도와 방식과 습관을 바꾸고 새롭게 하며 준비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거룩이라 얘기하고 성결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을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거룩이라 얘기하고 성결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거룩과 성결이 그냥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거룩과 성결이 그냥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실제 우리의 삶에서 내 말과 내 태도와 습관과 선택과 결정의 방식을 하나하나 바꾸어 나가는 것이 바로 성결하게 하는 일이고 거룩하게 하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실제 우리의 삶에서 내 말과 내 태도와 습관과 선택과 결정의 방식을 하나하나 바꾸어 나가는 것이 바로 성결하게 하는 거룩하게 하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좋지 않은 습관이 있다면 횟수를 한 번이라도 줄여 나가는 것이 구별하는 일입니다.
좋지 않은 습관이 있다면 횟수를 한 번이라도 줄여 나가는 것이 구별하는 일입니다.
우리 하루 일과 중에 말씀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늘려나가는 것이 거룩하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 하루 일과 중에 말씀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늘려나가는 것이 거룩하게 하는 일입니다.
불평과 짜증, 근심과 한숨의 말들을 한 번이라도 감사와 찬양의 말로 바꿔 말하는 것이 성결하게 하는 일입니다.
불평과 짜증, 근심과 한숨의 말들을 한 번이라도 감사와 찬양의 말로 바꿔 말하는 것이 성결하게 하는 일입니다.
지금 만나가 내리고 있는데도 양식을 준비합니다.
지금 만나가 내리고 있는데도 양식을 준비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대로 살아도 별 문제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대로 살아도 별 문제 없습니다.
만나가 내리고 있는데도 양식을 준비합니다. 만나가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대로 살아도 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도 소출이 준비돼 있죠.
그리고 들어가도 소출이 준비돼 있죠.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살아도. 우리도 그렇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 그냥 살아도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살아도. 우리도 그렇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 그냥 살아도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어쩌면 우리보다 잘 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보다 잘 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삶의 시간에, 공간에, 말과 태도에, 습관과 선택에 실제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않으면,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를 따르는 변화를 일으켜가지 않으면 하나님 주시는 축복은 맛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삶의 시간에, 공간에, 말과 태도에, 습관과 선택에 실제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않으면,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를 따르는 변화를 일으켜가지 않으면 하나님 주시는 축복은 맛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작년에도 말씀 나눴죠. 일반 은총은 아무나 받지만 특별 은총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아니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작년에도 말씀 나눴죠. 일반 은총은 아무나 받지만 특별 은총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아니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새벽 첫 시간부터 하나님 앞에 시간부터 구별하고 일상을 바꾸고 말씀과 기도로 첫 시간을 열고 우리 하루 삶의 첫 시간부터 이렇게 변화를 일으키고 성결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평탄과 형통의 축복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아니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새벽 첫 시간부터 하나님 앞에 시간부터 구별하고 일상을 바꾸고 말씀과 기도로 첫 시간을 열고 우리 하루 삶의 첫 시간부터 이렇게 변화를 일으키고 성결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평탄과 형통의 축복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무슨 준비를 하느냐? 선봉대를 준비합니다.
두 번째는 무슨 준비를 하느냐?
12절과 13절에 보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명령을 하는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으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선봉대를 준비합니다. 12절과 13절에 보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명령을 하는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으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무슨 말을 기억하라는 거냐면 저 앞에 민수기 32장에 보면 이 두 지파 반, 그러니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반절이 광야를 이렇게 지나오다 보니까 요단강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무슨 말을 기억하라는 거냐면 저 앞에 민수기 32장에 보면 이 두 지파 반, 그러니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반절이 광야를 이렇게 지나오다 보니까 요단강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요단 동편 쪽 땅이 너무 기름지고 좋은 거예요.
요단 동편 쪽 땅이 너무 기름지고 좋은 거예요.
목축하기가 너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요청을 합니다.
목축하기가 너무 좋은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 수 있도록, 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요청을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 수 있도록, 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분열이 일어날 뻔합니다. 아니, 가나안으로 들어가라 했는데 니네는 좋은 땅 있다고 니네만 남는다고 그러냐?
그래서 한번 분열이 일어날 뻔합니다. 아니, 가나안으로 들어가라 했는데 니네는 좋은 땅 있다고 니네만 남는다고 그러냐?
저주를 받게 될 거다라고 경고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주를 받게 될 거다라고 경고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시면 우리가 가나안 들어갈 때 우리가 선봉대로 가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라고 약속합니다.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시면 우리가 가나안 들어갈 때 우리가 선봉대로 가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그 땅에 성읍도 짓고 가축과 아이들과 또 식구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잘 꾸밉니다.
그래서 그 땅에 성읍도 짓고 가축과 아이들과 또 식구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잘 꾸밉니다.
그래서 그 땅의 원주민들이 공격을 들어오거나 하지 못하도록 잘 준비 다 합니다.
그래서 그 땅의 원주민들이 공격을 들어오거나 하지 못하도록 잘 준비 다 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 말을 기억해라.
이것을 기억하라고 한 것입니다.
너희가 선봉대로 나가겠다고 약속했던 그 말 기억하라는 거죠.
그 말을 기억해라. 너희가 선봉대로 나가겠다고 약속했던 그 말 기억하라는 거죠.
그래서 14절 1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래서 14절 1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선봉대로 나가라는 거죠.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선봉대로 나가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제 여호수아 뒤를 보면 알지만 가나안 정복이 몇 년 걸리냐면 16년 걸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가라는 거죠. 이제 여호수아 뒤를 보면 알지만 이제 여호수아 뒤를 보면 16년 걸립니다.
가나안 정복이 몇 년 걸리냐면 지금 이 두 지파 반이 그거 모르는 거 아닙니다.
가나안 정복이 몇 년 걸리냐면 16년 걸립니다. 두 지파 반이 그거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가라고 하고 있냐면 여기에 처자식은 다 남겨두고 너희만 선봉대로 가라.
근데 여러분 어떻게 가라고 하고 있냐면 여기에 처자식은 다 남겨두고 너희만 선봉대로 가라.
제가 여호수아였으면 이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제가 여호수아였으면 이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약한 여자와 노인과 아이들만 남겨두고 어떻게 다 나갑니까?
그리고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약한 여자와 노인과 아이들만 남겨두고 어떻게 다 나갑니까?
장정들이 좀 지켜줘야죠. 그러니까 야, 너희 중에 한 반절만 나가라.
장정들이 좀 지켜줘야죠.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야, 너희 중에 한 반절만 나가라.
저는. 또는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얘기를 못했을 것 같습니다.
또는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얘기했다가 분열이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얘기를 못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얘기했다가 분열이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우리는 이미 땅 얻었다. 물론 약속했지만 여기 약자들이 있으니 우리가 갈 수 없다.
아니, 우리는 이미 땅 얻었다. 물론 약속했지만 여기 약자들이 있으니 우리가 갈 수 없다.
이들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다. 우리가 남아 지켜야 되지 않겠느냐.
이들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남아 지켜야 되지 않겠느냐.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 제가 지도자라면 오히려 잘 따라올 사람에게 먼저 말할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때 제가 지도자라면 오히려 잘 따라올 사람에게 먼저 말할 것 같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여기 분깃이 있으니까 얘기해도 따라올까 말까 이게 좀 고민이 된 상황 아닙니까?
잘 따라올 사람들은 여기 분깃이 있으니까 얘기해도 따라올까 말까 이게 좀 고민이 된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 분깃이 없는 정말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함께 가자 먼저 얘기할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이 사람들에게 먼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분깃이 없는 정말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함께 가자 먼저 얘기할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이 사람들에게 먼저 얘기합니다.
너희가 선봉대로 가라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이 사람들에게 먼저 얘기합니다.
너희가 선봉대로 가라 얘기하는 거죠. 거꾸로 만약에 여러분이 이 두 지파 반에 속한 사람이라면 가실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너희가 선봉대로 가라 얘기하는 거죠. 거꾸로 만약에 여러분이 이 두 지파 반에 속한 사람이라면 가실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여기다 아이들하고 아내하고 노인들만 남겨놓고 16년 나가 싸우다 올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여기다 아이들하고 아내하고 노인들만 남겨놓고 16년 나가 싸우다 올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과거에 내가 그렇게 얘기한 거 정말 잘 지켜 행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16년 나가 싸우다 올 수 있겠느냐. 과거에 내가 그렇게 얘기한 거 정말 잘 지켜 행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 거 다 뒤로 하고서라도 선봉대로 나가 싸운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그런 거 다 뒤로 하고서라도 선봉대로 나가 싸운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우리아를 선봉대로 내보내가지고 죽이게 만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우리아를 선봉대로 내보내가지고 죽이게 만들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16절과 17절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그런데 16절과 17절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정말 놀랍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죠.
정말 놀랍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죠.
오늘 겉으로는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죠.
전쟁에 먼저 나가 싸울 용맹한 선봉대를 준비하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뭐냐?
겉으로는 전쟁에 먼저 나가 싸울 용맹한 선봉대를 준비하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뭐냐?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이들이 선봉대로 나가면 다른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도 뭘 기억하게 되냐면, 아 그렇지, 저들에게는 이미 분깃을 주셨지, 하나님이 놀라운 분깃을 주셨지를 함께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들이 선봉대로 나가면 다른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도 뭘 기억하게 되냐면, 아 그렇지, 저들에게는 이미 분깃을 주셨지, 하나님이 놀라운 분깃을 주셨지 를 함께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당장 이 선봉대들에게는 지금 뭘 일깨우고 있는 거냐면, 너희는 하나님 분깃 주었지 않느냐, 이걸 일깨우는 겁니다.
그리고 당장 이 선봉대들에게는 지금 뭘 일깨우고 있는 거냐면, 너희는 하나님 분깃 주었지 않느냐, 이걸 일깨우는 겁니다.
그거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걸 기억했기 때문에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알기 때문에 기꺼이 선봉대 갈 수 있는 겁니다.
그걸 기억했기 때문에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알기 때문에 기꺼이 선봉대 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를 읽으면서 가장 큰 기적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리고성 무너지고 요단강 갈라지고 이것도 기적이지만 이 16년 동안 처자식들만 남아있는 이 요단 동편에 아무 문제가 안 일어났다는 게 놀라운 기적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를 읽으면서 가장 큰 기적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리고성 무너지고 요단강 갈라지고 이것도 기적이지만 이 16년 동안 처자식들만 남아있는 이 요단 동편에 아무 문제가 안 일어났다는 게 놀라운 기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주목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선봉대처럼 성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준비하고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디면 하나님이 나머지 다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주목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선봉대처럼 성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준비하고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디면 하나님이 나머지 다 책임지십니다.
정말입니다. 지금 이 선봉대로 나가는 사람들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기꺼이 선봉대로 16년 나가는 겁니다.
정말입니다. 지금 이 선봉대로 나가는 사람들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기꺼이 선봉대로 16년 나가는 겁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그것 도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담아라, 기억해라.
지금 여호수아가 그것 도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담아라, 기억해라.
하나님 어떻게 지금까지 먹이시고 살피시고 입히셨고 아직 광야 생활 다 안 끝났는데도 너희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그 좋은 땅 주셨는지 알지 않느냐.
하나님 어떻게 지금까지 먹이시고 살피시고 입히셨고 아직 광야 생활 다 안 끝났는데도 너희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그 좋은 땅 주셨는지 알지 않느냐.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 믿고 함께 가자. 너희가 하나님 앞에 언약한 것을 지킬 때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 주시는지 또 보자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다. 하나님 믿고 함께 가자. 너희가 하나님 앞에 언약한 것을 지킬 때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 주시는지 또 보자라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 언약한 것을 지킬 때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 주시는지 그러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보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담고 기억해야 우리가 성결을, 거룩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담고 기억해야 우리가 성결을, 거룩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어디부터 건드리고 어디부터 준비시켰는지 우리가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지금 여호수아가 어디부터 건드리고 어디부터 준비시켰는지 우리가 잘 봐야 된다는 거죠.
뭘 건드리고 뭘 시작점으로 삼고 뭘 준비시켰냐면 하나님 은혜 담을 준비, 하나님 은혜 기억할 준비시키는 겁니다.
뭘 건드리고 뭘 시작점으로 삼고 뭘 준비시켰냐면 하나님 은혜 담을 준비, 하나님 은혜 기억할 준비시키는 겁니다.
지금 나가 싸우는 거 중요한 거 아니다. 행군하는 거 중요한 거 아니다.
나가 싸우는 거 중요한 거 아니다.
그걸 위해서 하나님 은혜부터 담아라 얘기하는 거예요.
행군하는 거 중요한 거 아니다. 그걸 위해서 하나님 은혜부터 그걸 위해서 하나님 은혜부터 담아라.
하나님 은혜부터 담아라 얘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정말 잠잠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기억하고 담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정말 잠잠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하고 담게 하시기를 주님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내게 어떤 은혜 주셨는지 하나도 모르고 그냥 넘어갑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내게 어떤 은혜 주셨는지 하나도 모르고 그냥 넘어갑니다.
기도할 때 성령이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십니다.
내게 어떤 은혜 주셨는지 기도할 때 성령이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십니다.
그래야 믿음이 생기고, 그래야 우리가 구별할 수 있고, 그래야 우리가 새롭게 성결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 믿음이 생기고, 그래야 우리가 구별할 수 있고, 그래야 우리가 새롭게 성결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새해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지나온 날들 동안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함께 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세세히 살피고 기억하고 그 은혜를 깊이 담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새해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지나온 날들 동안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함께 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세세히 살피고 기억하고 그 은혜를 깊이 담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응답하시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응답하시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응답하시는 방식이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 저도 연약한 아버지지만 제가 아들을 대하는 것과 딸을 대하는 건 다릅니다.
왜냐하면 저도 연약한 아버지지만 제가 아들을 대하는 것과 딸을 대하는 건 다릅니다.
저는 똑같은 아버지지만 딸이 보는 저와 아들이 보는 저 경험하는 전 전혀 다릅니다.
저는 똑같은 아버지지만 딸이 보는 저와 아들이 보는 저 경험하는 전 전혀 다릅니다.
딸에게 하듯이 아들한테 하면 안 되죠.
아들이 보는 저 경험하는 전 전혀 안 되죠.
딸에게 하듯이 아들한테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신다는 거죠.
딸에게 하듯이 아들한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각 사람에게 인격과 또 성품과 달란트와 상황과 환경에 맞춰서 우리를 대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신다는 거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각 사람에게 인격과 또 성품과 달란트와 상황과 환경에 맞춰서 우리를 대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십니다.
무슨 얘기냐면 나에게는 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내게 역사하시는 방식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나에게는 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내게 역사하시는 방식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기도해서 내가 깨닫지 않으면 매번 실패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기도해서 내가 깨닫지 않으면 매번 실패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 이렇게 인도 안 해가시지?
내가 깨닫지 않으면 왜 하나님 이렇게 인도 안 해가시지?
저 사람은 저렇게 인도하시고 저렇게 응답받았다는데 나는 왜 안 되지? 이렇게 되는 거라는 말씀이죠.
저 사람은 저렇게 인도하시고 저렇게 응답받았다는데 나는 왜 안 되지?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먼저 하나님 어떻게 내게 역사하셨는지, 내게 은혜 주셨는지 확인해야 앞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먼저 하나님 어떻게 내게 역사하셨는지, 내게 은혜 주셨는지 확인해야 앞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확인해야 앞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여호수아가 이렇게
확인해야 앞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여호수아가 이렇게
자기 삶의 태도와 방식을 새롭게 바꾸고 자기를 이스라엘 지도자로 감히 모세와 도저히 견줄 수가 없는데 나를 감히 이스라엘 지도자로 우뚝 세우신 하나님 은혜를 깊이 기억하고 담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담대히 자기 걸음을 믿음으로 내딛는 겁니다.
자기 삶의 태도와 방식을 새롭게 바꾸고 자기를 이스라엘 지도자로 감히 모세와 도저히 견줄 수가 없는데 나를 감히 이스라엘 지도자로 우뚝 세우신 하나님 은혜를 깊이 기억하고 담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담대히 자기 걸음을 믿음으로 내딛는 겁니다.
그래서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 내가 너희에게 다 주었다 하신 그 말씀을 오늘 여호수아가 온통 체험합니다.
그래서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 내가 너희에게 다 주었다 하신 그 말씀을 오늘 여호수아가 온통 체험합니다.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앞에서 들었던 얘기죠. 근데 앞에서는 하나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앞에서 들었던 얘기죠. 근데 앞에서는 하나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얘기하시지만 우리도 사람에게 이런 위로, 이런 격려, 이런 신뢰 받지 않으면 새롭게 못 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얘기하시지만 우리도 사람에게 이런 위로, 이런 격려, 신뢰 받지 않으면 새롭게 못 삽니다.
이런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계속 믿음을 가져라, 담대해라, 힘을 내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계속 믿음을 가져라, 담대해라, 힘을 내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들은 자꾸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지치게 하고 내 마음 무너뜨리고 자꾸 공격하고 이러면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근데 옆에 있는 사람들은 자꾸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지치게 하고 내 마음 무너뜨리고 자꾸 공격하고 이러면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무도 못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입어야 가능합니다.
아무도 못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입어야 가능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입어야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여전히 두려워하고 그 자리에 홀로 머물러 있었다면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일이죠.
여전히 두려워하고 그 자리에 홀로 머물러 있었다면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일이죠.
내가 혼자 감당하려고 모세처럼 하려고 했던 거 다 뒤로 하고 방식을 바꿔서 백성들에게 자기가 직접 나가서 이렇게 준비하자, 너희들은 선봉대로 나가자, 이렇게 하기 시작할 때 이 은혜를 경험합니다.
내가 혼자 감당하려고 모세처럼 하려고 했던 거 다 뒤로 하고 내가 혼자 방식을 바꿔서 백성들에게 자기가 직접 나가서 이렇게 준비하자, 너희들은 선봉대로 나가자, 이렇게 준비하자, 너희들은 선봉대로 나가자, 이렇게 하기 시작할 때 이 여러분, 우리가요 사랑받으면 다 새로워지게 마련입니다.
이렇게 하기 시작할 때 이 은혜를. 여러분, 우리가요 사랑받으면 다 새로워지게 마련입니다. 예, 사랑받으면 다 새로워지게 마련입니다.
우리가요 사랑받으면 다 새로워지게 마련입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또 내가 하나님 은혜도 기억하고 담고 다 해야 되지만 그것을 다 덮는 것이 뭐냐면 사랑받으면 그냥 새로워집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또 내가 하나님 은혜도 기억하고 담고 다 해야 되지만 그것을 다 덮는 것이 뭐냐면 그것을 다 덮는 것이 뭐냐면 사랑받으면 그냥 새로워집니다.
사랑받으면 그냥 새로워집니다. 여기 지금 여호수아도
여기 지금 여호수아도
여호수아의 손에 주신 믿음의 백성들을 이제 보기 시작하는 거죠.
여호수아의 손에 주신 믿음의 백성들을 이제 보기 시작하는 거죠.
바로 앞에 9절까지는 내가 다 감당하려고 해서 이 내 옆에 있는 백성들이 얼마나 믿음 있는 백성들인지를 몰랐는데 오늘 딱 도전해 보니까 아 그냥 처자식들 다 남겨놓고 16년 동안 아 우리 간다.
바로 앞에 9절까지는 내가 다 감당하려고 해서 이 내 옆에 있는 백성들이 얼마나 믿음 있는 백성들인지를 몰랐는데 오늘 딱 도전해 보니까 아 그냥 처자식들 다 남겨놓고 16년 동안 아 우리 간다.
우리는 당신의 명령은 모세의 명령처럼 다 순종한다.
우리는 당신의 명령은 모세의 명령처럼 다 순종한다.
당신 말씀 듣지 않는 사람은 죽는다 하면서 얼마나 이들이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 있는 동역자인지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이들로부터 사랑을 받습니다.
우리는 당신 말씀 듣지 않는 사람은 죽는다 하면서 얼마나 이들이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 있는 동역자인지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이들로부터 사랑을 받습니다.
내가 준비하고 내가 성결케 하고 내가 하나님 은혜 기억하고 내가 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뭐만 확인하냐면 하나님 다 준비해 놓으셨구나.
내가 준비하고 내가 성결케 하고 내가 하나님 은혜 기억하고 내가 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뭐만 확인하냐면 다 준비해 놓으셨구나.
하나님 다 내게 이런 거 주셨구나. 이것을 그냥 오롯이 누리며 확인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 다 내게 이런 거 주셨구나.
여호수아가 지금 그러고 있죠.
이것을 그냥 오롯이 누리며 확인하는 것뿐입니다.
이 귀한 축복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그러고 있죠. 이 귀한 축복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기도의 시간 다른 거 다 뒤로 하더라도 딱 한 가지 구하며 우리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 기도의 시간 다른 거 다 뒤로 하더라도 딱 한 가지 구하며 우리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 사랑받는 날들 보내게 해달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 사랑받는 날들 보내게 해달라.
그러면 자연히 새로워집니다. 그냥 새로워집니다.
그러면 자연히 새로워집니다.
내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지 않아도 새로워집니다.
그냥 새로워집니다. 자연히 새로워집니다. 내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지 않아도 새로워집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힘이 났을 것이며 얼마나 또 자기가 리더인 것을 체감하고 정말 리더답게 나갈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여호수아가 얼마나 힘이 났을 것이며 얼마나 또 자기가 리더인 것을 체감하고 정말 리더답게 나갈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사람들이 이런 반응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런 반응이 나오니까 여호수아처럼 실제 내 발걸음을 움직여서 지금 여기 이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를 새롭게 하고 거룩케 하고 성결케 하려고 부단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온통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혜 입어 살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처럼 실제 내 발걸음을 움직여서 지금 여기 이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를 새롭게 하고 거룩케 하고 성결케 하려고 부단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온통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혜 입어 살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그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만 오롯이 누리며 날마다 순간마다 확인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축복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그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만 오롯이 누리며 날마다 순간마다 확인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축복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충만한 사랑을 가득 받아서 날로 날로 거룩하고 날로 날로 성결하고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우리 자신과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 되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충만한 사랑을 가득 받아서 날로 날로 거룩하고 날로 날로 성결하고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우리 자신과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 우리 자신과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져 가셨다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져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그 예수를 오늘도 깊이 기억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담습니다.
그 예수를 오늘도 깊이 기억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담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우리 삶의 태도와 방식을 바꿔가야 되고 말씀을 기준 삼아 선택하고 결정하며 새롭게 해야 되고, 하나님 또 우리 지난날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여 오셨는지 기도하며 깊이 그 은혜를 담아야 하지만 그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은혜와 사랑과 은총을 가득 덧입는 그런 나날들 보낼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우리 삶의 태도와 방식을 바꿔가야 되고 말씀을 기준 삼아 선택하고 결정하며 새롭게 해야 되고, 하나님 또 우리 지난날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여 오셨는지 기도하며 깊이 그 은혜를 담아야 하지만 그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은혜와 사랑과 은총을 덧입는 그런 나날들 보낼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이미 주신 놀라운 축복과 사랑으로 얼마든지 우리가 새롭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이미 주신 놀라운 축복과 사랑으로 얼마든지 우리가 새롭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새해 하루하루 순간순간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아 우리가 날로 날로 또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가 하나님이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온전히 새로워지는, 거룩해지고 성결해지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축복을 준비하고 담아내는 귀하고 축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새해 하루하루 순간순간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아 우리가 날로 날로 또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가 하나님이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온전히 새로워지는, 거룩해지고 성결해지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축복을 준비하고 담아내는 귀하고 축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일으켜 세우시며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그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혜와 사랑받아 살아가기로, 그래서 새로워지기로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일으켜 세우시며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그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혜와 사랑받아 살아가기로, 그래서 새로워지기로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아멘.